야, 조금만 기다려. 블루비틀.
어? 이거 못 치워. 어, 됐다. 아, 고고고고고.
오케이, 오케이.
아, 맞다, 맞다. 아, 야!
아이, 이거 브레이크 반응 게임이네. 저리 꺼져.
뒤에서 떨어지는 건가?
한 번 더. 그렇지.
오오오.
여기서 한 번 더. 저 앞이구나.
어, 쉬운데?
바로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 그럼 제가 눌러볼게.
눌러보세요. 뭐가 바뀌나 보자.
오, 씨.
왜요?
아니 이거 그냥 누르면 귀신 나오잖아. <laughs>
오!
천천히.
아!
응?
근데 눌러야 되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아, 길이 생겼네.
어, 아이씨! 안 비키나, 이거.
방어운전! 방어운전!
아! 왜 이번에 또 안 뜨지?
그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아, 여기도. 아이! 오!
우와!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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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스톱!
오! 아이! 오, 뭔 소리야?
아, 뭐야 이거!
아, 의자!
한문철 불러!
아, 아이씨!
이분 돌아가셨습니다.
<laughs>
<laughs> 오오오. 오케이, 오케이.
아, 좋다. 이건 또 뭐야?
여기는 시작부터 대놓고 이걸 눌러야 열릴 것 같은데?
제가 눌러볼게요. 좀비 있나 본데, 밖에? 네? 에? 설마 이거 다 맞으면 죽음? 좀비한테 이번엔 내가 막는 게 아니라 맞으면 죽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둘 테니까 탈 준비해요, 탈 준비.
고고고고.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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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타타타. 어.
아니, 좀비도 막으면 안 돼?
내가 가서 밟아야 되는구나. 타는 게 아니라. 오케이. 달려! 왕도마뱀 달려!
또 있어! 으악!
아! 달려! 아!
아, 이건 좀.
선생님, 왕도 선생님 나중에 보험사기단 많이 당하시겠는데?
아니, 좀비 접촉 사고는 좀 그렇잖아요.
<laughs> 보험사기단에, 아!
아!
너무 빨랐다 이걸.
너무 빨랐다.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밑에! 아, 좀비 온다 빨리! 아, 오케이.
가다!
와, 씨, 밑에. 아니면 왕돈의 피지컬을 믿고 기다려야 되는데 나는.
나는 부평에서 운전하는 사람이다! 이야! 오케이!
어? 네. 그러면 다 깬 거 아니야?
더 있네?
왼쪽 오른쪽으로 같이 올라가야 되는데요? 그쵸?
바람이 엄청 부는데?
일단 아, 뒤로 못 돌아가나 설마?
뒤로 못 가는데?
뭐야 이건? 아, 이렇게 딱 들어가. 어? 이러면은 같이 있는데요?
진정 내게서 달아날 수 있을 줄 알았나? 달아나 봐라. 내가 짐승처럼 묶어줄 테니.
뭐 어떻게 하나? 바람 타고 다시 돌아와야 돼. 바람을 타고 오세요.
바람을 타라고? 이거 재밌는데.
아, 근데 잘 짰다 스테이지별로. 어?
특색이 확실히 있네.
눌렀는데? 아, 같이 동시에 눌러야 돼. 동시에 해야 돼, 동시에.
제일 위에서 해야 되나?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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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으요차! 아, 그래.
오라이, 오라, 오라.
오라. 출발!
발출, 발출.
발출, 발출.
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왕도님이 해야 되나? 아니, 아니, 아니. 나도 할 수 있어.
아니.
이거 쉬워, 쉬워, 쉬워.
이거는 블비님이 한번 해봐야죠.
쉬워.
어렵지 않아, 어렵지 않아.
무면허 운전자 중 최고의 실력을 보여드릴게요.
<laughs> 난 그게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겠어요.
무면허 중에 운전 제일 잘함.
오!
어? 왔어.
아우! 어디서 뛰어야 돼? 아깐 됐는데 또.
아, 늙기 싫다.
어허.
아! 아!
아! 그새 늙었어. <laughs> 불비님 하루에 하루씩만 늙으시라니까요?
<laughs> 하루에 하나 늙어도 안 좋은 거 아닌가요?
<laughs> 근데 지금 왜 하루에 3일씩 늙으시는 건데요.
어! 뒤에서부터?
아, 그러면 그냥 처음에 차를 타고 갈까요? 문 열어놓으면 이제 바람 타고 날아갔다 날아오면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이, 각도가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어허. 하야! 또 됐어. 날린다! 아!
으악!
선생님.
아!
아니야, 안 됐어, 안 됐어. 천천히, 천천히. 그래서. 하야! 오케이.
나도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이제 다시, 다시, 다시. Let's go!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
어디 갑니까? <laughs>
<laughs> 아니, 왜 튕겨나가? 억까야. 아니, 튕겨나갔어.
방금은 버그가 맞는 것 같은데?
아니, 물리엔진 버그야, 이거는. 튕겨나갔음, 진짜로.
<laughs>
아, 그러네. 바뀌잖아요? 어?
박는다!
<laughs>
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
아니, 선생님 뭐 하세요?
아!
아니, 가다가 그런 거예요.
뭐, 나 지금 조수석 핸들 양손으로 꽉 잡고 있는 중. 오!
어!
아!
나이스. 타는 거 맞아?
문이 닫혀요!
가능? 가능? 안 될 것 같은데? 돼요? 아니, 안 되잖아. 옆에. 이번에 완벽하게 주차해놨다.
나이스. 그냥 가면 된다, 이거 그냥. 발만 대면 돼, 발만.
아! 오.
나이스.
야, 나이스!
이제 우린 친구야. 안녕, 친구.